자동차가 빨간 신호등일 때는 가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응.
그럼 자동차가 초록불일 때는 가도 돼요, 안 돼요?
그, 가도 돼요.
맞았어요. 가도 돼요. 엄마 보고 한 번 더 해볼까?
응.
봐봐. 엄마 봐봐. 응.
타도다 깍대고 있고 거다다 타다다다디 따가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 자동차가, 이 빨간 자동차가 이 빨간 불에 여기 이렇게 가버린 거야. 가면 딱 멈춰야 되는데. 그래서 경찰차가 이 빨간 자동차를 쫓아가고 있는 거야. 거기 멈춰! 이렇게. 알겠어?
응.
응. 그래서 이 아저씨한테 당신 왜 빨간불에 갔어? 이러면서 경찰 아저씨가 혼내고 있어. 빨간불에는 가면 안 돼. 사람이든 자동차든. 알겠지? 빨간불엔 멈춰야 돼. 우리도. 알겠지?
응.
초록불에는 어떻게? 초록불에는. 초록불에는 어떻게?
가, 가, 꾹 타도가가 굴고 가렸다 찢어졌어요.
응. 아, 초록불에는 가도 되죠?
응.
음. 누가 트럭을 훔쳐서 가가지고 경찰차가 위용위용위용 쫓아가고 있어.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이 트럭을 잡아서 트럭을 다시 주인에게 찾아주고 있어요. 알겠죠?
응.
응. 도둑이 담을 넘고 있어요. 담을 넘어서 그거 경찰, 경찰 아저씨가 출동했어요. 위용위용위용 경찰이다. 꼼짝마. 꼼짝마. 태호도 꼼짝마 해봐. 꼼짝마.
꼭, 꼭 잡아.
응. 꼼짝마. 봐봐요. 경찰, 경찰 아저씨가 이 좀 아까 도, 도둑을 여기 철창 안에 가둬놨어요. 어, 나 나가고 싶어. <laughs> 그래도 못 나가요. 알겠죠?
응.
나쁜 짓을 하면 안 된대요. 헉, 이것 봐. 아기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잘 가고 있어요.
데려가려고 하고 있지?
응.
그럼 태호는 그거, 태호 그거 모르는 아줌마가 와가지고 태호야 티비 보여줄게. 아줌마 따라가자. 아줌마 따라가자. 아줌마가 장난감.
삐삐 찾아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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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찾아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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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찾아가고.
뿅뿅 경찰 아저씨가 데려가?
어, 어.
그렇게 되면? 그럼 태호는 어떨 것 같아? 태호야 아줌마 따라가면 아줌마가 티비 보여주고 아줌마가 장난감도 많이 많이 사줄게. 맛있는 사탕도 주고. 아줌마 따라갈래? 그럼 어떡할 거야?
아니,
왜?
아, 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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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거야. 아빠가 집이야.
아빠가 티비 보여준다고?
어.
아니, 아줌마 따라가자니까. 아줌마가 보여줄게.
야, 야.
태호 엄마는 잘 안 보여주지? 아줌마가 보여줄게. 일로 와.
야, 야, 아, 아빠가 집에 구해줘.
아빠, 아빠도, 너희 아빠도 티비 안 보여준대. 아줌마가 데려가면 아줌마가 티비 보여줄게.
야, 야,
맞았어. 잘했어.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돼?
아, 아, 아빠야 집에 가, 아, 아빠야 집에 가고 싶어요.
아빠랑 티비 보고 싶다고?
어.
아니지. 태호 이런 상황 있으면 도와주세요! 이렇게.
도와주세요.
더 크게, 더 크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도와주세요.
싫어요! 이렇게 해야지.
뛰어요.
싫어요! 해야지.
뛰어요.
아줌마가 티비 보여줄게. 가자, 가자.
뛰어요.
그렇지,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따라가면 안 돼, 알겠지? 응. 그 엄마가 티비 보여주면, 엄마가 티비 보여줄게 이러면.
좋아.
<laughs> 아이, 귀여워. 응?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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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집에 구해줘요.
아빠가 티비 보여준다고?
응.
아빠가 티비 안 보여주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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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아빠가 집에 구해주세요.
아빠가 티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어.
아빠는 태호 놀이방 데리고 간대요.
여보세요.
응. 티비보다 엄마가 재밌는 지금 이거 어, 상황극 하잖아. 그치? 어, 이게 재밌어? 티비가 재밌어?
어, 아, 아, 음, 어, 엄마 아빠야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랑 아빠랑 티비 보는 게 더 재밌어?
어.
너 혼자 보잖아. 엄마 아빠 안 보잖아. 너 혼자 보잖아.
아, 아, 아빠야 집에 두고 갖고 아빠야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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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꺼내 집에 구해주세요.
아빠는, 아빠랑 엄마는 공룡 티비 안 보고 태호 혼자 보는데?
제, 제, 엄마 아빠야 거.
<laughs> 그래서 아기 데려가려고 한 아저씨들이 지금 경찰에 잡혀가고 있어요. 태호야, 아는 사람도 따라가면 안 돼, 알겠지?
응.
엄마랑 아빠가 괜찮다, 괜찮아 하면은 따라가도 되는데 그냥 태호가 판단해서 어, 아는 사람이네 하고 따라가면 안 돼요. 알겠죠? 어, 엄마랑 아빠가 있으면 아는 사람 따라가도 돼, 돼요. 알겠죠? 근데 엄마 아빠가 없으면 안 돼요.
응.
응. 경찰 아저씨들은 낮에도 밤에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세요. 참 감사해요. 오빠 또 도둑이 어떻게 하고 있어 또 올라가서 어? 뭐 훔치러 올라가고 있지.
응.
그래서 경찰 아저씨가 어이 거기 내려오세요 이러고 있지.
응.
내려와 이러봐.
나와.
응.
경찰 놀이를 해요. 아, 창을 든 로봇이 피노키오를 괴롭히고 있어요. 도와줘요, 경찰 아저씨!
따다.
피노키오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도와줄게. 위용위용 출동이다. 경찰차. 쭝.
타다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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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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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엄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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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가.
엄마 경찰차 먹으라고?
어.
경찰차는 딱딱해서 못 먹는데. 근데 먹고 싶어?
앙.
그럼 엄마, 암, 암, 암.
앙, 따따.
엄마 더 많이.
어, 따뜻해.
어, 딱딱해? 엄마가 더 많이 먹어야지. 음, 음.
따뜻해.
딱딱해서 먹으면 안 돼? 어. 엄마 걱정돼, 걱정해 주는 거야? <laughs> 음.
응, 따뜻해.
<laughs> 어머, 음.
따뜻해.
딱딱한 거 먹지 마?
응.
알겠어.